안녕하세요. 애니메이터 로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주토피아2를 보고 왔는데 주토피아 감상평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 생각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아무래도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스토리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어서 아직 영화를 안 보셨거나 스포를 원하지 않는 분들은 이 영화를 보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원래 이제 애니메이션 영화를 옛날에는 무조건 극장에서 봤거든요. 근데 요즘엔 OTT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니까, 그리고 결혼하고 이제 아기가 있다 보니까 평소보다 영화관을 잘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최근에 본 애니메이션들은 픽사 거는 거의 다 봤고요. 최근에는 엘리오를 극장 가서 봤고, 그 엘리오는 애기도 좋아해가지고 같이 가서 봤는데, 이번에 주토피아2 같이 보러 가자니까 이번에는 안 보겠다 그래가지고 혼자 심야에 보고 왔습니다. 확실히 영화관을 저도 안 다니기도 하지만 애니메이션 영화여서 그런지 정말 밤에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 10시? 10시 넘어서, 그때 주말이었는데 10시 넘어서 봤는데 거의 한 저 말고 한 두 팀? 두 명? 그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거의 그냥 거의 혼자 보는 것처럼 천천히 볼 수 있었어요. 저는 이제 애니메이터라서 애니메이션 영화를 이제 볼 때 처음에는 그냥 스토리 보려고 자막으로 원본으로 보고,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더빙을 보면서 이 애니메이션만 보거든요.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자막을 봤는데 아마 제가 디즈니 플러스 같은데 나오면 아마 또 더빙으로 한번 더 보면서 좀 더 애니메이션 동작에 대해서 되게 자세히 보게 될 것 같아요. 일단 간단하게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, 결과적으로는 이게 첫 편하고 이어지는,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인데, 편에서는 어떻게 보면 토끼 캐릭터 주디랑 닉이랑 이제 같이 파트너가 되는 과정, 그리고 주디가 경찰이 되는 과정, 그리고 악당이었던 닉이 이제 경찰 되는 과정이었다면, 이 2에서는 이미 둘이 이제 경찰이 된 상황에서 이제 파트너십을 맞춰 나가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에요. 그리고 그 내용 안에서 이제 새로운 종족이 이제 나타나는데, 원래 포유류였던 주토피아 세계관에서 이제 파충류라는 종족이 있거든요. 그 종족을 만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간단하게 그린 건데, 저는 이번에도 스토리가 되게 좋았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1편에서의 주토피아 스토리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 귀여운 이미지나 아니면 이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모습들이 이제 선입견을 갖게 되면서, 아, 이 동물들은 착한 동물이고 약간 이미 여우나 아니면 뭐 호랑이나 이런 첫 인상에서 보여지는 그 동물들은 악한 동물이다, 뭐 그런 식으로 비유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정말 순한 양 캐릭터가 이제 그 포약하게 만드는 주사를 놔서 이제 그렇게 되는 과정을 그렸다면, 이번 스토리의 중심은 약간 다른 신념들이나 아니면 다른 존재들, 그러니까 사실 닉과 주디도 이번에 생각하는 본인들의 자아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 해도 뭐 결혼해서 살더라도 몇십 년 동안 따로 살았던 사람들이 만나서 본인의 신념들이 같길 바라는데, 하지만 이게 다 다른 신념들이 모여서 본인을 형성하고 있는 사람이 같이 이제 파트너가 된다는 게 쉬운 것도 아니고, 그게 심지어 가족이 일지언정 여기 나오는 그 가족들도 그렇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종족도 다른 상대들이 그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하는 과정이 이 스토리 안에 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중요한 장면 중에 이제 닉은 아무리 중요한 일이라도 내가 소중해하는 너의 파트너, 나의 파트너, 너의 목숨까지 내놓고 할 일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지만, 이제 주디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나는 정말 이게 선한 행동이고 어떻게 이 일이 꼭 이루어져야 된다면 나는 내 목숨까지 해서라도 이 일을 해결해야 돼 라는 그 경계선 안에서 이제 서로 정말 좋아하는 사이고 좋은 파트너라는 그 감정을 알면서도 틀어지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서로의 감정들을 알면서 본인이 생각했던 모든 트라우마들을 솔직하게 얘기하면서 결과적으로는 둘 다 하나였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이거는 어떤 신념이든 이게 기든 아니든 이게 나와 다르든 아니면 나와 다른 생각을 하든 결과적으로는 넌 내 가장 소중한 사람이야 라는 거는 똑같거든요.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나의 다른 생각들이 나오면서 이제 틀어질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에 합쳐지는 그 점은 그냥 내 소중한 사람, 그 나의 좋은 파트너, 내가 사랑하는 사람, 그 하나로 뭉쳐지는 것 같은데 그 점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. 그러니 그 많은 다름을 서로 인정하고 대화하고 많이 얘기해라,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서 저는 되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스토리에서 설득하는 그 내용이 어떤 걸 말하려는 건지 저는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 해외 대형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에서 만드는 영화의 캐릭터들은 항상 이 캐릭터의 IP가 너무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요번에 물론 주디는 여전히 귀엽고 여전히 용감하고 사랑스럽고, 닉은 진짜 능청스러우면서 되게 더 따뜻한 캐릭터로 더 만들어졌고 더 1편보다 더 탄탄해지는 느낌이고, 그리고 그 주변에 새로운 캐릭터, 이제 뱀으로 나오는 게리인가? 그 게리도 되게 되게 어떤 그 따뜻한 그 가족에 대한 그 사랑이 느껴지는 캐릭터처럼 외형은 뱀이고 그렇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있는 이 캐릭터성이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. 새로운 캐릭터들은 더더욱 더 그렇고 반가웠던 1편에 있던 캐릭터들이 나올 때마다 막 되게 웃기고 재밌고 하는 거 보면 아 진짜 이 애니메이션 뭐 우리나라도 있겠지만 해외 이 대작들이 만들어내는 이 캐릭터성의 IP는 정말로 아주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만든다? 마치 이 아이가 세상에 튀어나왔을 때 이런 성격과 이런 캐릭터성을 가지고 살아갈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나 잘 들더라고요. 1편 캐릭터 만났을 때 너무 반가웠고 새로운 캐릭터들은 또 하나의 또 IP가 된 것 같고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또 내용의 떡밥들을 이제 회수하는 과정 안에서 이제 초반에 보여줬던 이 작은 떡밥들을 마지막에 다 결과적으로는 그거를 다 회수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얘기했던 것들이 나중에는 다시 다시 재해석되면서 아 그게 그런 이유였구나 그러면서 이거가 다시 극한 상황에서 이제 쓰이고 그랬던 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 쿵짝들이 너무 잘 맞아서 스토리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세계관이 좀 더 확장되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캐릭터가 나와서 조금 복잡한 것도 있었는데 이제 좀 더 이제 큰 세계관으로 점점 확장해 나가는 것 같아서 아마 주토피아는 뭐 예전 토이스토리처럼 점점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역시나 2편에서의 노래는 역시 1편보다 1편도 <laughs> 그랬지만 2편의 노래랑 뮤직비디오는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또 한동안 이 음악을 듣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애니메이션적인 거를 보자면 물론 제가 이제 자막으로만 봐가지고 다시 더빙으로 보면서 이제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겠지만 아 확실히 진짜 이 포유류, 그러니까 주디나 지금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이 털이 있는 동작을 하는 사람들의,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 동물, 털이 있는 동물들의 움직임과 이번에 새로 나온 파충류들의 움직임이 똑같은 애니메이션 안에서도 와 정말 확연히 보일 정도로 움직임의 스타일이 너무 달라요. 그게 너무 진짜 사실스럽게 느껴졌어요. 그러니까 이 털이나 이 무게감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포유류들의 움직임과 정말 털이 없고 이 바닥에 미끄러져가는 뱀 같은 경우나 아니면 도마뱀 같은 것처럼 움직이는 것들은 와 진짜 진짜 저렇게 살아서 움직이는 걸 어떻게 이렇게 애니메이션틱하게 의인화를 잘했지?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너무 이 두 캐릭터가 같이 움직이는데 하나는 되게 라인을 잘 그리면서 빠르고 스무스하게 싹 움직이고 하나는 정말 이 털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이고 하는 거 보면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<laughs> 들더라고요. 진짜 어떻게 저렇게 표현을 했을까 싶으면서도 타이밍도 굉장히 빠른데 그 사이사이에 나오는 이 라인들의 액션들은 정말 기가 막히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뱀 같은 경우가 이제 화면 속에 들어와서 휙휙 감고 나가는 거는 정말 무슨 어떤 선이 싹 지나가는 것처럼 한번 싹 이렇게 흐름을 딱 타고 나가는데, 아, 진짜 너무 매력적이었어요, 진짜. 진짜 이번에 뭐 1편도 그랬지만 2편의 이 파충류들의 움직임은 너무 잘한 것 같다. 너무 대단하다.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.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들 움직임들이 좋았는데 제가 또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빠른 터널이라는 거, 물 터널 속에서 움직이는 장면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워터 슬라이드인가? 그 워터 슬라이드 타는 것처럼 물 속으로 훅 들어가서 빠르게 다른 마을로 이동하는 통로인데, 그 안은 물 안인데도 물 안에서 빠른 움직임을 하면서도 얘네들은 이제 물 안에 있으니까 중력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숨 막히는 동작도 해야 되고 헤엄치는 것 같은데 빠른 터널 안에서 헤엄치는 것 같다는 느낌과 연출, 그런 스피드감? 근데 그 안에서 또 순식간에 이 포즈들로 인해서 감정 표현을 하는 것들을 하는 그 씬에서 와, 진짜 경이롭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재밌었어요, 진짜. 그 부분은 진짜 어떤 여러 가지 추격씬이 나오지만 그 안에서의 긴장감과 그 이동 속도나 그 애니메이션들의 그 표현들은 정말 진짜 너무 되게 멋있게 봤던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뭐 여러 가지로 다 좋았고, 일단 총평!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 총평을 하자면 저는 이건 개인적인 취향입니다. 저는 1편도 재밌었지만 1편보다 더 재밌었다. 이 노래도 그렇고 이 새로운 캐릭터들이 조금 많은 건 있었는데 이 더 스케일이 커진 느낌? 그래서 뭐 빌런도 좀 더 탄탄해지고 그 안에 이제 빌런의 안에 스토리도 조금 더 있었고, 그리고 각 캐릭터들의 이제 움직임들이나 새로운 캐릭터들의 IP들이 진짜 좋았다. 아마 이 캐릭터들은 앞으로 쭉 이제 사랑받지 않을까? 그리고 그 사이사이의 디테일들 뿐만이 아니라, 물론 이게 1편하고 2편 사이에 한 9년 정도 걸렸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. 그만큼 진짜 와, 진짜 너무 많은 걸 만들어 놓고 너무 많은 것을 표현했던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정말 움직임들이 쉴 새 없이 움직이는데 이 하나하나가 다 정말 너무 멋진 장면을 만들어낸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, 일단 주디 캐릭터나 닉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캐릭터를 <laughs> 진짜 사랑스럽게 만들 수 있는지. 진짜 한 장면인데 그 주디가 드레스랑 이 턱시도 입은 장면 보고 아, 둘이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면서 너무 <laughs> 둘이 너무 잘 어울려요. 이제 마지막에 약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그냥 진짜 둘이 이제 잘 돼야 된다. 티격태격 하면서도 이제 서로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된 요번 시점이 2인 것 같은데, 제가 쿠키를 못 봤어요. 제가 늦게 너무 늦은 시간에 영화를 봤기 때문에 쿠키를 못 봐서 쿠키를 찾아봤는데, 쿠키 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이제 닉이 이제 선물한 그 녹음기 가지고 계속 계속 좋아한다는 얘기였나? 그 얘기를 계속 들었던 이제 주디의 이 감정이 아 이제 좀 로맨스가 펼쳐지나 이런 느낌이 나면서, 그리고 쿠키에서는 이제 마지막에 그 창가 쪽에 이제 조류 깃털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3편에서는 아마 이제 조류까지도 이제 확장이 되지 않을까 기대됩니다. 또 3편은 또 어떤 또 캐릭터들을 가지고 있지 기대가 되네요. 역시 디즈니입니다, 진짜. 너무 재밌게 봤고, 가끔 이렇게 애니메이션 쪽에서 이제 같이 토론을 하면서 이제 어떤 장면들이 좋았고 어떤 씬들이 어떻게 표현됐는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애니메이터들 입장에서 같이 얘기하고, 뭐 이 영상 밑에 서로 좋았던 장면들이나 어떤 장면은 진짜 저도 괜찮았어요 라고 이런 식으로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또 같이 얘기하면서 같이 재밌게 이제 영화 얘기도 하고 애니메이션 분석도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제 또 어떤 애니메이션을 보고 리뷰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또 좋은 애니메이션 있으면 또 저도 한번 보고 또 얘기해 드릴게요. 예. 그럼 오늘 주토피아2 애니메이션 본 이제 감상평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